안녕하십니까. 이진우의 돈 버는 부동산 시간입니다. 혹서기, 폭염 뭐 이런 말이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어제 그제 한 며칠간 더위가 정말 심할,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저녁에도 잠을 못 이룰 정도로 굉장히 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 뭐 늘 제가 저희 부모님이 생존해 계셔서 그런지 몰라도 항상 뭐 드리는 말씀이 부모님한테 말씀드리듯이 꼭 할 수밖에 없네요. 하여튼 건강 유의하시고요. 건강해야 뭐든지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도 도시와 곽창석 대표님 모시고 오늘은 제목이 아주 귀가 쏠깃하실 것 같아요. 월세 잘 받는 부동산 고르기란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회사 도시와 곽창석 대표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곽창석입니다.
월세 잘 받는 부동산 고르기, 뭐 좋은 지역에 좋은 <laughs> 부동산을 취득하면 월세가 잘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우리가 이제 이 재테크의 목적을 보면은 뭐 부동산을 해가지고 시세 차익을 많이 봐야 되겠다, 어, 좀 큰 돈을 벌어 봐야 되겠다 이런 욕심을 가지지만 실제로 이렇게 해보면 부동산으로 뭐 대박을 내고 큰 돈을 벌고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네, 네. 네, 예. 그럼요, 예.
그만큼 또 큰 위험 부담을 아- 안아야 되고요. 또 이제 큰 돈을 벌고 나면은 또 이 인생이 망가지는 경우도 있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재테크라는 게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특히 이제 노후의 소득이 끊겼을 때 얼마나 노후를 안정적으로 이렇게 보낼 수 있는가, 경제적인 이런 뭐 부담감에서 벗어나서 뭐 큰 돈은 아니더라도 어, 안정적으로 연금을 받는다거나 뭐 또는 부동산으로 따지면 월세를 받는다든가 이런 거에 거의 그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그 재테크란 말 자체가 지금 뭐 일상 용어가 됐지만 구십칠 년도 아이엠에프 지나면서 이제 평생 직장 개념이 없어지면서 수많은 자기개발서들이 나오면서 제 재물할 때 재와 테크 기술의 테크 합성어 조어가 생긴 거잖아요. 재테크라는 게.
그렇죠.
예, 근데 참 어려워요. 지금 우리 곽 대표님 얘기하신 것처럼 뭐 저 토지를 저도 개발을 하지만 그 리스크와 리턴 항상 상존하기 때문에 어느 한쪽을 더 부각을 시키거나 할 수 있는 분야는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어, 그 이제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들은 이제 노후에 월세를 어느 정도를 받아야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느냐, 개인별로 다른 것 같아요. 제 주변 지인들 보면은 어, 월천은 벌어야 되겠다.
예. 천만 원이요?
예, 그래서 이제 이름이 월천이죠, 월천.
예, 월천. 어.
<laughs> 어, 사실 이제 에, 그냥 뭐 안 쓰고 뭐 소비를 많이 안 하고 살면은 큰 돈이 필요 없기도 한데, 어, 또 보면은 나이가 들수록 돈 쓸 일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품위 유지하실 때가 더 많죠, 이제.
예, 거기다가 또 하나 분수령이 되는 게 이제 노후에 골프를 치고 살 거냐 안 치고 살 거냐, 이것도 차이가 있어요.
<laughs> 그렇죠.
골프를 치게 되면은 월 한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는 더 추가로 있어야, 예, 이것저것 뭐 옷도 사 입어야 되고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라운딩 비용이, 예, 그렇죠, 그렇죠. 음, 맞습니다.
근데 개인적인 목표는 다르지만은 얼마 전에 뭐 이렇게 나온 걸 보니까 노후에 어느 정도의 월세가 필요하냐를 그 조사를 해보니까 평균적으로 한 백이십만 원 정도, 예, 예, 그, 그 기대하는 월세가 이 정도가 평균인 것 같아요.
예. 월세가? 어, 예. 소박하신데, 이 정도면요, 그죠?
어, 그건 평균이니까, 예, 뭐 훨씬 많은 기대를 갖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그 정도인데, 또 그래서 이제 그 월세형 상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laughs> 예, 예. 많죠. 예.
뭐 최근에 보면은 뭐 주거용 오피스텔이 주로 월세 받는 부동산이고, 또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도시형 생활주택이 거의 뭐 월세 받는 부동산의 대표 선수이기도 했고, 했고요.
예. 예. 지, 지산도 있잖아요.
아, 요즘에는 이제 지식산업센터가 많이 늘어나는 것 같고요.
지식산업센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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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얼마, 요즘엔 별로 없지만 얼마 전까지는 이 분양형 호텔 해가지고, 예, 호텔을 다 이게 구분 등기를 해주고 각자 소유하고 운영해서 이제 수익을 배당하는 그런 방식도 유행을 했었어요.
그렇죠. 분양형. 예, 예, 맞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에, 최근에 뭐 아파트 값이 많이 뛰기는, 뛰기는 했지만은, 어, 아파트도 일부는 이제 월세 받는 부동산으로서, 아, 있는데, 근데 아파트의 경우에는 월세 수익률이 다른 부동산에 비해서 현저하게 떨어지거든요.
갭투자로 해서. 예, 예. 음, 그렇죠.
어, 그 얘기는 이제 매매가가 워낙 높다 보니까 뭐 서울 아파트 평균 그 매매가 대비 기대 수익률은 연 한 이 퍼센트 정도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사실 뭐 대출 받아서 투자하면은 손해보는 양상이 벌어질 뿐이 없고요.
그렇죠.
어, 그나마 이제 아파트는 아무래도 관리 부담이 없고 또 가족 단위로 거주를 하니까, 어, 월세가 뭐 비교적 안정적으로 잘 나오는 편이죠.
음,
근데 이제 주로 이제 일 인 가구, 일, 이인 가구가 수요하게 되는, 어, 도시형이나 뭐 주거용 오피스텔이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좀 안정성이 떨어진다고도 볼 수 있어요.
네. 음,
월세를, 어, 이렇게 실제 받는 분들 보면은, 어, 그냥 보증금에서 첫 달부터 월세 까라 뭐 이런 식으로 <laughs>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 하니까, 이제 각자 자, 자신들한테 이제 맞는, 어, 월세 부동산을 선택해야 되는데, 어, 이 성격에 따라서는 이 월세 받다가 정말 폭삭 늙어버리는 분도 있어요.
<laughs>
어, 뭐 실제 사례인데 그 제 아는 지인이 이제 타워팰리스를 팔고 어, 뭐 노후에 월세를 받으려고 어, 이제 대학가 주변에 이 월세 잘 나오는 이제 원룸 주택을 사서 본인 거주도 해결하고 월세를 한 뭐 열다섯 개, 방 열다섯 개 정도를 받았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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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리가 뭐 보통 힘들지 않게.
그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요. 진짜.
<laughs> 별별 사람들 다 있는 거고 또 이렇게 월세가 나오는 게 보면은 경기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바뀌어요.
네. 맞아요.
어, 예를 들어서 불황기에는 더 이제 주택 규모를 줄여가고 전세보다는 아예 오히려 월세를 선호하는 형태가 많이 나오고요.
네.
근데 경기가 호황기로 가면 갈수록 월세를 오히려 탈출해서 전세로 가는 경향들을 보여요.
네.
그리고 이제 전세, 요즘 전세 자금 대출도 많으니까 어, 그 와중에 최근 십 년 사이에는 이 원룸이 굉장히 많이 지어졌어요.
그렇죠.
어, 이러다 보니까 사실 월세 수익률은 갈수록 떨어지는 편이고 공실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요.
떨어져.
그래서 지금 이제 월세 받는 부동산을 우리 어떤 각도에서 바라봐야 되냐면은 아, 월세를 수익을 얼마나 많, 많이 내겠다, 뭐 연, 뭐 연수익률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나오는 부동산을 찾는 게 아니거든요. 어, 월세를 찾을 때 반드시 우리가 아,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뭐냐면은 우리 뭐 부동산 격언에 첫 번째도 입지, 두 번째도 입지, 세 번째도 입지 얘기하잖아요.
네.
이게 말하자면 월세 받는 부동산에서는 이 말이 맞는 거예요.
음.
어, 그런데 이제 우리가 차익형 부동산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가격이 오르고 하는 거는 그건 이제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가격을, 가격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거니까 이거는 그렇게 입지가 중요하지 않아요.
음.
그러나 이렇게 월세 받는 부동산, 수익형 부동산은 사실 월세가 나온다는 의미는 어떤 면에서는 그 입지라는 공간, 공간의 독점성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사실 현재 월세가 잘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월세를 뭐, 뭐 몇 년 받고 말 게 아니니까 이제 받기 시작하면 뭐 평생 받아야 되는 거니까 앞으로도 계속 월세가 이 독점적인 지위를 가지고 나올 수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지속성과 안정성. 그렇죠.
그걸 이제 조금 뭐 고상한 말로 바꾸면은 그 수익형 부동산의 대체 불가능성, 대체 불가능성, 그러니까 현재의 대체 불가능성도 있어야 되지만은 앞으로도 이 부동산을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부동산의 공급이 제약되는 지역, 이런 지역을 어, 그 골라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세계적인 투자자들을 보면은 이렇게 이제 부동산 투자를 할 때 뭐 후진국의 땅을 사거나 그렇지 않잖아요. 보통 뭐 뉴욕이니 런던이니 뭐 이런 어, 세계적인 대도시에 그것도 아주 그 중심 업무 지역, 예, 그렇죠.
수익률은 좀 낮더라도, 예, 예.
그런 뭐 또 주택이 아니고 오피스, 상업 건물 이런 것들을 선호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예.
그게 말하자면은 어, 대체 불가능성 또는 독점성을 가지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대체 불가능성.
왜냐하면 다 개발이 끝나 있기 때문에 추가로 개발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그런 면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과거에 보면은 이제 구십 년대 말에서 이천 년대 초에 넘어올 때 보면 그때도 전세난이 심각하게 일어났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막 우죽순으로 그 원룸들 또 다세대 이런 것들을 짓게 돼요. 그래서 어, 이천, 이천일 년, 이천이 년, 이천삼 년 정도까지는 월세 받는 게 좋았었는데 이천사 년 이후에 역전세난이 일어나고 하면서 특히 이 대학가 주변에 이 그 원룸들 지으신 분들이 공실이 많이 났어요.
그렇죠.
이게 말하자면은 그냥 단독들을 부시고 계속 월세 받는 부동산을 공급하게 되고 또 거기에 월세를 실제로 내는 그 월세 수요층이라는 게 학생이라 특정돼 있잖아요.
그렇죠.
학생 수가 갑자기 늘거나 그렇지 않잖아요. 또 예를 들면은 지방 대학가 주변 같은 데 보면은 뭐 이렇게 월세 잘 나온다고 어 막 짓다 보면은 어느 순간인가 과잉 공급이 돼가지고 막 절반 이상 공실이 나버리고 이런 경우들이 생겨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격언도 있습니다. 결국 이제 어 월세 받기 위해서 내가 상대하는 어 임차인의 수준이 내 인생의 수준을 결정한다. 뭐 이런 어 격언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얼마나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는가 이 부분에 오히려 포커스를 맞춰야 되고 또 앞으로 새로 공급될 곳이 없는 곳 이런 곳을 이제 찾아야 되는 건데 그런 측면에서 제가 이제 에, 한동안 그 서울 마곡지구 어, 뭐 마곡나루역이라든가 보면 마곡지구에 그 주거용 오피스텔이 한동안 굉장히 많이 공급됐어요.
예, 예.
마곡지구의 그 업무시설 오피스텔이 들어오기 한참 전부터 오피스텔만 우죽순으로 지어가지고 만 몇천 세대를 공급을 했었습니다.
예.
이걸 보고 어, 어떻게 판단해야 되느냐 굉장히 어려웠었어요. 어, 저는 그 오피스텔 마녀실이 많은 게 아니다 고 판단했거든요.
예.
왜냐하면 업무시설이 들어서기 전에는 많아 보이지만은 거기가 워낙 교통이 좋고 또 업무시설 접근성이 좋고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거는 거기는 계획된 도시니까 오피스텔을 지을 수 있는 물량이 딱 정해져 있었던 거예요.
한정돼 있죠. 예.
이제 처음에는 막 공실나고 했지만은 이제 엘지 사이언스부터 이제 입주를 하기 시작하니까 그냥 뭐 전세 월세가 막 뛰는 거예요. 물론 이제 주택임대사업자로 많이 등록했으니까 월세를 많이 올려받지는 못하지만은 거의 공실 없고 그냥 전세만 나와도 분양가보다 비싼 몇 년 만에 그런 상황이 됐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수익형 부동산 월세 잘 받는 것도 지금 현재보다도 앞으로 몇 년 후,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계속 월세를 받을 수 있, 있는가, 주변에 개발할 땅이 남아 있는가 이런 게 무엇보다도 이제 중요하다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아까 제가 잠깐 사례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뭐 원룸 같은 거 지금은 나빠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아, 지금 보면은 다 이렇게 베이비붐 세대들 은퇴하면서 월세 받는 걸 원하는데, 아, 사실 보면은 젊은 사람들이 일, 이인 가구가 늘기는 하지만은 느는 속도가 그렇게 빨리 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대충 보면은 연간 한 영 점 구, 연 일 퍼센트 정도씩 이렇게 늘고 있는데, 거기에 반해서 이 원룸 월세 받는 부동산의 공급이라는 게 너무나 빨리 늘고 있는 거예요.
공급량. 네.
그래서 한 지난 십 년간 보니까 거의 연 이 퍼센트 가까이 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일, 이인 가구가 늘어나는데 거꾸로 어, 월세가 떨어지는 현상들이 나타나는, 가장 좋다고 하는 강남 지역에서조차도 어, 뭐 신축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 뭐 이렇게 빌트인 다 해주는, 해주면은 월 한 백 정도 받던 것들이 요즘에는 한 팔십 정도 이하로 떨어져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냥 뭐 공급과 수요의 미스매칭은 당할 수가 없는 거죠. 뭐 어떤 상황이 되든지 간에. 예를 들어 아까 얘기한 좀 마곡도 마찬가지죠. 마곡이 한참 미분양에서 이제 공급이 되니까 강서뿐만 아니라 영등포까지 전세값이 요동을 쳤었거든요. 이제 그런데 뭐 저희 늘 나들목의 정체 현상이라 표현하는데 정체가 얼마나 빨리 풀리냐 짙게 풀리냐에 따라 그 로케이션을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곡이나 뭐 지금 말씀하셨던 뭐 판교도 그렇게 오래 걸렸잖아요.
그렇죠. 네.
우리가 이천이 년도에 그 판교 그 도시개발로 지정하면서부터 시작된 신화가 상가 수익률 맞추는 게 불과 얼마 안 됐자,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이 프레임이나 전문가란 일부 전문가들이 문제인 것 같아요. 뭐냐면 마곡 같은 경우 아까 예를 저도 마곡에 이천십삼 년에 제가 글을 썼었거든요. 오피스텔의 미래가치에 대해서 저도 굉장히 높게 평가를 했었어요.
네.
근데 문제는 계약 당시에 그 수익형 부동산의 계약을 쓰면서 예를 들면 마곡이 누구나 다 알고 있었죠. 이천십팔 년부터 입주 시작해서 이십 년 정도에 완공된다는 걸 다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이제 표면에 내세운 프레임은 수익률 몇 프로 미래가치만 계속 이제 주구장창 얘기했던 거죠. 그러니까 계약자나 그 언론사의 그 평생 수건이 이제 야마 잡는 거라 그러지 않습니까? 머리기사를 잡다 보니까 그런 프레임들이 자꾸 만들어진 거죠. 헉, 마곡 넘어져 뭐 이런 식이 자꾸 되는, 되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처음에 있을 때랑 지금 예정된 수준대로 진행되고 있거든요. 엘지사이 딱 하나 변수가 대우조선해양 그거 안 들어온 거 그거 딱 하나고 코오롱이나 지금 다 들어와서 입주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오피스가 부족할 거고 일 차 벤더, 이 차 벤더들 들어오고 거기에 근무한 직원 들어오면 당연히 부족할 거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도시개발 사업으로 진행하니까 용지가 다 지정돼 있으니까 지을 땅이 없다 보니 오 호선 라인 저 양천 판교까지 이제 무차별로 길 건너 쪽에는 많이 지, 지었던 것도 사실이고, 근데 마곡지구 안에는 가치가 있는 거 분명하거든요. 그런데 일부 전문가나 일부 매체에서 그때 그때 당시에 그게 마치 팩트인 양, 미, 팩, 그러니까 팩트는 맞겠지만 당시 팩트는 맞겠지만 그거를 미래 가치까지 연결을 시켜서 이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다라는 논조를 띄웠던 게 저는 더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어, 맞는 말씀이고요. 그래서 지금 뭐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어떤 부동산, 월세 받는 부동산을 어떤 걸 골라야 될 것인가. 이게 잘 고르면요. 이제 우리도 앞으로 이제 뭐 선진국이 돼 갈 테니까 선진국이 됐을 때는 결국은 월세가 잘 나오는 부동산이 어, 차익도 발생돼요.
그렇죠.
가격도, 매매가도 오를 거예요, 결국은.
지금 말씀하신 분 다 그거네요, 지금. 예, 예.
그래서 지금 잘 고르는 게 단순히 월세의 문제가 아니고 차익까지도 연관돼 있다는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뭐 우리가 이제 월세 부동산 많이 하는 얘기하는 게 상가라든가 요즘에 뭐 꼬마 빌딩 열풍도 불었었는데 이런 걸 어떻게 봐야 되느냐.
네.
저는 사실 그렇게 시장을 밝게 보질 않습니다.
왜요?
이 보면은 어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잖아요.
네.
이게 점포에 가서 물건을 구입하는 이런 형태의 생활 패턴이 많이 바뀌어가고 있어요.
리테일 샵이 없어진다는 얘기죠?
그렇죠.
음.
이제 그런 상가 같은 게 체험형으로 많이 바뀔 거고, 거래 자체는 뭐 이렇게 외부로 인터넷으로 되는 그런 시대로 바뀌어가고 있고요.
예. 네.
꼬마 빌딩은 장점은 있어요. 땅을 갖고 간다는 장점이 있지만은 결국 그 꼬마 빌딩에서 월세를 내는 사람들은 대부분은 영세 자영업자들이거든요.
땅을 갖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요즘 뭐 자영업이 많이 위축되고 있지만은 앞으로도 크게 개선될 여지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월세 수익이 불안정할 수 있다는 측면, 이걸 좀 고려를 해야 되고, 또 이게 상권의 변동이 굉장히 심해요.
심하죠. 예.
지금 보면 뭐 한때는 압구정 로데오가 뭐 좋았었는데 뭐, 뭐 가로수길로 옮겼다가 이게 자꾸 십, 십여 년 만에 막 부침이 계속 되거든요.
다 옮겼죠? <laughs> 네, 성수동, 성수동. <laughs>
이건 좀 불안정한 측면이.
그게 매체에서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자꾸.
그래서 이제 상가의 경우에는 어, 특히 그 양극화 차별화 현상이 저는 심해질 거라고 봐요.
네.
주거용 부동산의 경우에는 현재 그 평준화 양상으로 저는 가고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제 상업용 부동산 이런 것들은 점점 되는 것만 되는, 안 되는 건 안 되는 뭐 이런 양극화 차별화로 갖고 있다고 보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뭐 예, 많이 얘기하는 게 지식산업센터라든가 또는 뭐 펜션이라든가 이런 거를 뭐 많이 꿈꾸시는데, 지식산업센터는 일, 일단 인허가 과정이 좀 쉬운 편이에요.
네.
그래서 예, 말하자면 공급이 좀 탄력적으로 잘 이루어지는 곳이라서 월세가 잘 나오고 안 나오고를 떠나서 늘 언제든지 쉽게 공급될 수 있기 때문에 음.
대출도 잘 나오고요. <laughs>
매매가가 잘 안 오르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음. 그냥 수익형으로 생각하면 괜찮죠.
그러니까 이제 월세만 받아야 되는 그런 거고요.
예, 예, 예.
이제 펜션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어 우리가 뭐 선진국 돼 가니까 점점 이제 주말에는 뭐 뭐 외부로 놀러 나가고 그러니까 펜션 수요가 분명히 있기는 있어요. 근데 사실 이게 펜션이라는 게 어, 주중을 채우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또 계절별로 계절도 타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결국 뭐 펜션을 운영하면서 어, 운영 비용 또 인건비 뭐 이런 것들을 빼고 나면은 큰 수익을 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즘 펜션은 지금 현행 법으로는 거의 불법이에요. 왜냐면 거주를 하면서 손님을 받아, 농어촌 민박사인데 그런 걸 내재하고 있는 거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 상대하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아, 그렇죠.
그게 진짜.
그러니까 이제 사람 상대하다가 늙어버려요.
맞아요. 돈 좀 벌겠다고 하다 병 먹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좀 소심한 분들, 좀 내성적인 분들은 그냥 세입자가 무서워서 나중에는 팔아버려요.
네, 맞죠. 네, 저도 봤어요. 예, 그런 분 봤어요.
예, 그런 경우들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정말 다 이제 부정적으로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제가 추천하는 방식이 있어요.
예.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게 이제 뭐냐면은 이런 이제 주거용 부동산에 현재는 어, 전세가 늘어나고 있는 환경이잖아요.
예.
그리고 사실 이제 갭 투자하기도 또 어려운 환경, 점점 갭이 벌어지니까.
예.
어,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나중에 또 월세 받는 걸 목표로 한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은 아파트를 장기적으로 월세 받는 컨셉을 잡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지금 아니더라도 앞으로 월세 나올 수 있는 지역을 선정해서 지금부터 월세를 받으려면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어, 전세를 끼고 사두었다가 나중에 교통 여건이 개선된다든가 해서 가격이 오르면은 그때 가서 월세로 전환하면은 보탠다든가 아니면 뭐 또 뭐 두 채를 했다가 한 채를 팔아가지고 한다든가 이런 방식이 좋을 것 같고요.
전세. 오르면 <laughs> 내 돈을 조금 더 보채서. 네, 예, 예. 무슨 말씀인지.
그다음에 월세는 월세를 낼 수 있는 사람들, 그 해당 지역에 어떤 사람들이 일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 중요하죠. 중요하죠.
어, 뭐 산업단지 같은 데 보면은 이 공단 뭐 이런 데 보면 거기서 이제 월급 받는 게 정해져 있잖아요.
예, 예.
이제 결국 어, 업무 지역 중에서도 월세가 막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넘게 나오는 곳들은 어, 주, 주택으로 볼 때, 아파트로 볼 때는 거의 중심 업무 지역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이런 소득 수준 높은 연봉을 받는 일자리가 어디에 생기느냐, 이거를 아, 눈여겨봐야 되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어, 그냥 국가에서 월세를 내주는 대표적인 케이스가 있잖아요.
바우처요?
에, 아, 그건 뭐 그런 거는 또 있지만은 어, 군인들이에요.
네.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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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지금 뭐 주한미군이 용산에서 거의 철수를 했거든요. 그 용산은 지금 막 월세 떨어지고 있어요.
음, 그렇죠.
이제 반대쪽에서는 또 월세가 늘어날 수 있거든요. 물론 그런 미군이나 군무원을 대상으로 한 렌탈하우스가 우후죽순으로 막 늘어나고 있지만은 어, 말씀드린 대로 이걸 언제든지 수익형 부동산의 시장은 양격, 양극화 차별화가 심해지거든요.
어, 그러니까 지금은 확연하게 구분이 안 돼 있어요. 어떤 게 좋은 건지 어떤 게 나쁜 건지. 워낙 뭐 우후죽순 생기기만 했기 때문에. 그러나 지금 잘 고르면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평생 어, 월세를 잘 받을 수도 있는 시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게 이제 나중에 옥석이 다 가려지고 정말, 어, 그 좋은 수익형 부동산들이 나는 가, 가려지고 나면 그거는 나중 가면은 이제 비싸서 진입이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예, 지금처럼 아직 옥석이 안 가려져 있을 때 막 시작되는 초기 단계 이런 때에 잘 선택하면은, 어, 아무래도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양극화네요. 그러니까 수익형, 우리가 흔히 말하는 수익형 부동산과 차익형 부동산, 수익형 부동산은 캐시 플로우라고 하고 이제 차익형 부동산 capital gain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반대로 좀 얘기해 주신 거예요. 뭐냐면 위치, location, loca-, location이 보통 차익형을 얘기를 하는데, 거꾸로 이제 곽 대표님은 그러니까요.
아, 저는 그 의견에는 동의하지 않아요.
아까 말씀하신 걸 보니까
예. 제가 볼 때 차익형 부동산은 입지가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대부분 알고 있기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뭐 입지가 대, 대단히 중요하다는데 결국 차익형이라는 거는 경기 상황의 변동에 따라서 호경기 불경기를 지나면서 발생되는 이익이고, 차익형이라는 거는 대부분 필수재 부동산에서 발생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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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무조건 살아야 되는 주택 같은 경우 주택이 입지가 좋은 데가 좀 더 오르긴 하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뭐 어차피 집이 부족해진다든가 하면은 어떤 주택이든 다 오르는 결과가 돼요.
오르죠. 예.
그러나 이런 월세 나오는 부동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음.
같은 동네에 있어도 어떤 건 월세가 잘 나오고 뭐 조금 입지 떨어진 데는 월세가 안 나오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선택을 할 때 수익형 부동산이 훨씬 더 입지를 따져야 돼요.
그러니까 그럴 것 같네요. 그리고 하기사 뭐 저희 상담할 때 역에서 오 분 거리하고 삼 분 거리하고 월세가 십만 차이 난대요.
예.
아, 삼 분 거리하고.
그것도 마찬가지인 게 지금 다 역세권 역세권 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요.
역세권을 무슨 그 뭐 금과 옥조처럼 생각하는데 주거용 부동산에서는 역세권의 중요성이 크-, 크게 부각 안 해도 됩니다.
네. 수익형, 수익형.
아, 수익형에서는 좀 달라요.
예, 예. 예, 예.
수익형은 뭐 이제 비역세권의 경우에는 어, 이렇게 점점 많이 지어지면은 아예 월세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 더 수익형에서 더, 어, 자세히 들여다봐야 되는 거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늘 얘기를 너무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곽창석 대표님한테 월세 잘 받는 부동산 고르기를 좀 코칭을 받고 싶으신 분은 어디 오시면 세미나 <laughs> 오시면 된다고요?
네, 뭐 세미나 오셔도 되고 뭐 상담을 신청하셔도 되고요.
예.
지금 보면 현재 갖고 있는 수익형 부동산이 앞으로도 계속 끌고 가야 되느냐 이런 고민들이 많으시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지금이 리모델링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아, 그러니까 상품의, 그러니까 rebuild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자산 축적에 있어서 리, 리모델링을 얘기하신 거죠? 버릴 거냐?
그, 왜냐하면 지금 시대가 바뀌어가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지금까지 잘 나오던 월세라도 앞으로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쵸, 그쵸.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장기적인 코치가 필요한 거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좋은 내용 잘 들으셨죠? 그게 널리 널리 이롭게 하려면 좀 많이 이렇게 펼, 퍼, 퍼, 퍼치셔요?
아, <laughs> 확산을 시켜야죠.
아, 이게 퍼, 아, 확산을 시켜 주셔야 되는데 그 방법은 좋아요나 공유를 눌러주셔서 내가 아는 그룹에다가 이렇게 좋은 정보가 있다라고 공유를 눌러주시고요. 저희 내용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도 좀 뻔뻔해졌습니다. 이런 얘기를 <laughs> 서슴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그런 것들이 저희를 좀 힘나게 하는 거니까요. 뭐 좋은 정보라 생각하시면 그렇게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날씨 너무 덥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